가성비 끝판왕 서큘레이터 4종 비교, 신일, 마이프랜드, 아이리스, 대포 선풍기를 살펴보며 각 제품의 특징과 장단점을 파악합니다. 시원한 여름을 위한 최고의 선택을 찾아보세요. 5위입니다. 신일 에어 서큘레이터 SIF-KC15PWS를 놀라운 44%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시원한 바람을 더욱 강력하게 89,000원에 만나보는 절호의 기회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4위입니다. 시원한 바람을 어디든 탁상, 벽걸이, 캠핑까지 가능한 무선 선풍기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40% 할인된 29,900원의 시원함을 경험하세요. 3위입니다. 소음 걱정 없이 시원함을 즐기세요. 마이프랜드 소형 서큘레이터가 36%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당신을 기다립니다. 720도 회전과 리모컨으로 편리함까지 쾌적한 여름을 위한 최고의 선택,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아이리스 서큘레이터 아이프로 IE-AC15T 시원한 바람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49% 할인으로 쾌적한 여름을 준비하세요. 성능 좋은 서큘레이터를 저렴하게 구매할 기회입니다. 1위입니다. 압도적인 시원함을 선사하는 대포 선풍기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강력한 터보팬과 뛰어난 성능으로 공간 전체를 쾌적하게 만들어줍니다. 52% 할인 혜택으로.